동하.
안녕.
자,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 브롤스타 로 찾아왔는데
Open for business.
너 캐릭터 바꿔야 돼요.
녹화 시작 전에 제가 이거 버튼 잘못 눌러가지고 플레이 되거든요.
저도요.
이제 된 김에 바로 뭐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죠. 오늘은 제가 이제 저랑 로버트님이 곧 있으면 메가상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메가상자 까는 컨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무슨 소리야, 너 지금 아닌데.
아니 이분은 그 브롤스타 다음 게 그 뭐지 메가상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조금만 더 가면 메가상자 돼가지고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Open for business. I'll be right with you.
자, 보시기 전에 뭐다 로버트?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딸랑딸랑 눌러주세요.
Uh-huh, it's a bling thing.
이렇게 말 좀 하면, 야, 쉘리 근데 생각보다 잘한다, 얘. 야, 저 쉘리 왜 이렇게 잘하냐?
Another day, another dollar.
오케이. 트로피 1600, 9600.
이 미안한데 나 주어수당으로 해야 돼.
지어셔지엘. 아, 나 브롤볼의 퀘스트 3번만 승리하면 되는데.
Carl is my name.
아, 몰라. 일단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Geology is my game.
오케이.
Let's uncover the mystery of history.
가자, 가자. 말 좀 하면서 해라.
The rocks speak to me.
야, 한 개 있는 거 내가 깔 테니까 너 두 개 있는 거 까. 저기, 저기.
위에 있는 건 내 전문이지. 그리고 이제부터는 가젯을 또 아껴 사용해야 돼, 로봇. 와, 저거 롤라랑 똑같 아니야, 저거? 아, 저기 있네. 오, 애들다. 와, 팽이다!
어디, 어디?
팽이다, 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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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
실버팽?
에이씨.
얘 실버팽
This cannot be.
가서 먹고 튀어야 되는데, 안 돼.
Boulders!
아래 지키고 알아서 하라고요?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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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얼려, 얼려, 얼려!
몰라, 나.
So much ignorance.
누가 아.
So little time. I don't love this.
아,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야, 좀만 더 버텨. 아니, 공격하지 마, 버텨. 나 궁 있다고.
아, 잠깐만.
갈고리!
갈고리. 살짝 잡아주고.
아래로, 아래로!
아, 몰라, 애들 없는데 이쪽으로!
나 많이 먹었다.
팽한테서.
No, no, no.
미안해!
아, 야, 솔직히 이거 못 이겼다.
그러자.
어, 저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Geology is my game.
한 번만 더 하면 돼?
응. 250개야.
응, 바로 가자, 그.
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
그냥 주변에 있는 거 다 까지.
로버트, 녹화는 안 나갈 거지만 네가 메가상자 까는 모습은 내가 녹화에 못 담아줘.
왜?
뭐 편집을 하면 될 수 있겠지만, 으악, 씨, 비열. 어우, 씨. 어우, 씨, 오케이. Thank you.
아니면 내가 그거, 내가 직접 녹화해서 해볼까?
녹화해서 편집할까?
아니, 내가 너한테 그거 보내면 돼.
응, 내가 생각한.
나 애드가 쫓고 있어.
야, 잠깐만, 에드가를 왜 쫓아?
공공공공공공공.
야, 바보냐? 에드가를 왜 쫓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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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잠깐만, 나 에드가 쪽에서 한테 보냈어.
아, 깨꼬닥. 걔가 나 죽였어.
바보, 에드가를 왜 던져, 에드가한테. 에드가 던지면 안 돼.
Calculating awesomeness level.
아, 올릴 수 있었는데.
그러게, 뭐. 아우, 저거. 아! 아, 저, 빙빙 돌아가는 회전. 아, 다이노 고마워.
아니야, 야, 버텨.
아, 잠깐만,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
아, 지금 버텨. 너 거기 캐시 있지?
So much ignorance, so little time.
뭐?
Let's go, come on, zip, zip.
<laughs>
How may I help you?
뭐야, 이거?
그리프. 그리프, 그리프, 그리프.
너 수비도 올려도 줘?
How may I help you?
나 왜냐면 이거 4개라서. 너무 오랜만에 써보니.
로봇 아래, 여기 스튜랑 페니 팀 있어.
야, 팽!
팽, 아, 너 이거. 요즘 팽 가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와, 잠깐만, 팽이 왜 이렇게 아파? 팽도 아니고 팽인데.
미안해. 나 튀어.
그롬이랑 애쉬 있다. 아, 저거 엠즈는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엠즈는 뭐, 에임으로 비벼도 몰라도!
와, 잘못했어. 아, 빨리 너나 치워.
야야야야야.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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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Should have read the terms and conditions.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 마차로.
I'm so gonna win everything.
자, 가까이 나가보자. 응. 팀이야, 팀. 그냥 티밍하다가 양쪽에서 때릴까? 아니, 나 그냥 티밍했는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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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뭐해? 바보야!
팽아! 복수해줄 수 있지? 팽이 복수해준대.
Try. You buy.
뭐해? 퀘스트, 근데 너는 퀘스트 안 깨고 뭐하냐, 로봇이야?
승리 퀘스트야, 멍청아.
You break it.
몇 번 승리인데?
You bought it.
마지막 승리.
오케이. 박준영, 동지의 이름으로 전심을 다해주도록 하자. 잠깐만, 잠깐만.
야, 먹지 말고 죽여, 먹지 말고 죽여. 아, 먹지 마! 먹지
Just take it up with my accountant, please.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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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t. 오케이, 오케이.
야.
Just take it up with my accountant.
아씨. 아, 나 핑 잘못했다. 오, 예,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이렇게 던지면 안 되는데.
We are closed.
칼.
Ooh, 5% discount on selected items.
이 그리스 자식.
Ooh, I got just what you need.
아니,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이거. 해볼인데 이따가 하지 뭐, 귀찮은데. 바로 바로 가자고. Let's get it. 녹화가 잘 되고 있을지가 모르겠네.
Oh, yeah, just keep buying.
하이퍼? 하이퍼를 근거리로 써볼 수 있는지 내가. 맞지? 로봇이야, 말 좀 하면서 싸워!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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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어, 야, 맥스! 맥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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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 맥스!
맥스야, 맥스야! 이 새끼 내 힘했어. 내 힘들어서 죽여야 돼. 내 힘들어서 죽여야 돼. 컷!
야,
Everything is fine. Cash only!
우리 샷! 컷!
We are closed!
나는 브롤로 들고 와야 돼.
All sales are final. Geology rocks!
짜증나서 안 되겠다. 칼 바로 들고 간다. 오, 너무 짜증난다. 야, 로버트.
왜?
그냥 갈고리로 저기 다 먹고 올게.
Geology rocks!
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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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대! 누가 관전한다.
심한가?
아모들인가, 아모들? 야, 크로우를 좀 어떻게 해봐, 니가.
야,
아니, 크로우 니가 건지로 쳐놔서 바로 죽였네? 컷!
내
당연하지. 제가 근거리를 쓸게요. 망했습니다. 야.
아니, 그렇게 싸우지 말라고.
맞아? 잠깐만, 쟤랑 친구 돌아, 돌아. 잠수인가?
됐어?
바로 치기! 아! 나 바로 쳤는데. 아, 나 바로 쳤는데.
그냥 안 되겠어.
Triangulation rocks the nation.
그냥 너랑 나랑 나 전력으로 가자.
YOLO!
전력으로 가자.
Woo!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바로 그냥. 아, 좋았어. 크로우 가자!
너 아니면 나 다이노 할게. 아니면 프랭크 할까 그냥.
둘 다 죽었어.
Boring!
자,
아니 프랭크를 할게.
미친 자가 도래했다. 뭐야. 이 새끼 아직 만렙도 아니면서 우리한테 덤비러 왔어? 뭐야, 애들 귀여운데 쓸어줄까? 브링이들 같은데, 브링이. 아니야? 바로 컷? 지금 보고 있었는데? 기어있는 애들은 피해야 돼. 기어있는 애들은 컷 생각보다.
어디 그 대본 소리.
잠깐만, 야, 로봇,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응, 상자다. 갱꿀. 나 왜 그래 걸려, 갑자기. 엠버다. 아우, 귀여워라. 안녕, 친구들아. 둘 다 쓸어줄게.
So awesome.
잠깐만, 나니야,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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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나니. 다행히도 트로피는 하나도 안 깎였다고 한다.
야, 너 어디 있어 임마.
가자, 나니야. 나도 빡쳐가지고 안 되겠다. 가자. 야, 문 나니.